안녕하세요. 호랭이 담배피던 시절입니다. 오늘은 한국 신화 중 안락궁 이야기와 신화 속 저승의 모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천 꽃밭은 본래 삼신할미가 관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꽃밭에 꽃을 훔치고 어지럽히는 사람이 늘어나자 옥황상제에게 꽃감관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게 되죠. 그로 인해 적임자를 찾던 옥황상제는 서천국에 사는 임정국과 짐적국이라는 사람을 발견합니다. 임정국은 부유했고 짐적국은 가난했지만 둘을 친하게 지냈고 둘에게 자식이 없어 절에 공양을 드리러 다녔죠. 옥황상제는 그런 둘을 보고 둘에게 자식을 보내주었고 삼신할미에게 둘 중 아들이 태어나면 서천 꽃밭을 관리하는 꽃감관으로 쓰겠다고 말합니다. 그 사실을 모르던 임정국과 짐적국은 태어날 자식이 딸과 아들이면 부부의 연을 맺자고 약속하죠. 이후 임정국에게는 딸인 원강아미가, 짐적국에게는 아들 사라도령이 태어납니다. 나중에 원강아미와 사라도령은 결혼했고 원강아미가 만삭이 될 즈음 옥황상제가 사라도령을 꽃감관으로 임명합니다. 사라도령은 다른 사람을 보내는 등 온갖 방법으로 거절했으나 결국 승낙하고 원강아미와 함께 길을 떠나게 되죠. 그러나 서천 꽃밭으로 가던 중 임신 중인 원강아미의 몸에 무리가 와서 노숙을 하게 되었고 원강아미는 사라도령에게 자신은 더 이상 걸을 수가 없으니 자연장자에게 자신을 종으로 팔아 노잣돈을 삼아가라고 말합니다. 원강아미의 미모가 맘에 든 자연장자는 사라도령을 하룻밤 묵게 해주고 사라도령에게는 손님상을, 원강아미에게는 식은 밥을 주죠. 사라도령은 자기 마을 풍습에 따라 부부가 이별하면 한 상에 마주 앉아 먹는다며 원강아미와 서로 함께 밥을 먹습니다. 또한 자연장자가 사라도령만 사랑채로 보내려 하자 아내가 종이 되었어도 부부가 이별할 때는 한 방에서 거처한다며 둘은 같이 하룻밤을 보내죠. 그날 밤 원강아미는 사라도령에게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고 가라 말했고 사라도령은 딸이면 안락대기, 아들이면 안락국이로 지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상동나무 얼레빗을 반으로 꺾어 나누어 가진 뒤 다음날 혼자 서천 꽃밭으로 향하죠. 이후 원강아미는 아들을 낳아 이름을 안락국이라 하였고 자연장자가 원강아미와 아이에게 온갖 궂은 일을 시켰으나 하늘의 도움과 이들의 지혜로 무사히 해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안락국는 어머니에게 아버지에 대해 물었고 원강아미는 사라도령 이야기를 해주었죠. 그리하여 안락국은 아버지를 찾아 길을 떠났고 갖은 난관을 이겨내고 사라도령을 만나게 됩니다. 15년 만에 아들 안락국을 만난 사라도령은 아들에게 자연장자가 원강아미를 죽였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복수와 어머니인 원강아미를 살릴 수 있도록 환생꽃, 웃음 웃을 꽃, 싸움 싸울 꽃, 멸망악신꽃을 내어주죠. 이후 안락국이가 어머니 원강아미를 살려서 돌아오자 아내와 아들을 반기며 안락국이에게 관직을 물려준 뒤 아내 원강아미와 함께 서천의 신선이 됩니다. 안락궁이 이야기에서 등장하는 서천 꽃밭은 저승에 위치한 공간인데요. 한국 신화에는 천상과 이승, 지하세계와 저승이라는 장소들이 등장하는데 이 중에서 저승은 생명의 순환을 이루는 여러 세계의 중간쯤 위치한 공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혹 저승과 지옥은 동일한 곳이라 생각하지만 한국 신화에서 지옥은 저승에 소속되어 있는 지역인데요. 지옥이라는 개념 자체가 불교의 영향을 강하게 받아 만들어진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불교가 들어오기 전 한국 신화에서 저승은 죽은 사람이 가서 또 다른 두 번째 삶을 사는 공간이었고 지옥에서처럼 영원히 끝나지 않는 벌을 받는다는 개념 자체가 없었다고 하네요.
따라서 한국 신화 속 저승은 불교의 천국인 극락, 지옥과 서천꽃밭 등 한국 무속 세계관이 함께 등장하며 불교와 도교, 한국 설화의 특성이 결합된 복합 공간으로 등장합니다. 간혹 죽을 뻔한 사람들이 할아버지 또는 할머니가 강 건너편 꽃밭에서 건너오지 말라고 해서 돌아왔다는 말을 하는데 여기에서 등장한 강이 선부천이고 꽃밭은 서천 꽃밭이죠. 불교에서 말하는 지옥의 자세한 모습을 살펴볼까요? 제1부터 10지옥까지 있으며 각각의 지옥을 담당하는 10명의 왕, 지옥시왕이 있습니다. 각각의 시왕은 죽은 자를 심판하여 죄의 무게를 다루는데 1부터 7지옥은 각각 일주일씩, 8지옥은 죽은 지 100일째, 9지옥은 1년째, 10지옥은 3년째 심판한다고 하네요. 제1지옥은 도산지옥으로 진광대왕이 관장하는데 이곳은 생전에 공덕을 베풀지 않은 자들이 가는 곳입니다. 칼이 빼곡히 꽂혀있는 산에 무기를 소지한 옥졸들이 죄인을 끌고 가는데 칼날이 죄인의 발을 찌르고 가다가 넘어지기라도 하면 칼이 온몸을 파고든다고 하며 죄인이 실신하면 정신을 차릴 때까지 기다리다가 다시 끌고 가는 형벌을 집행하는 지옥이죠. 제2지옥은 초강대왕이 다스리는 화탕지옥으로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지 않는 사람이 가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끓는 무쇠가마솥 속에서 삶아져 죽음과 재생을 반복하여 죄인에게 끊임없는 고통을 주며 옥졸들이 죄인들을 장대에 꿰어 솥 가운데로 밀어넣어 살은 삶아지고 뼈가 물러 몸이 녹아 없어지면 죄인을 건져내어 살아나게 하여 반복되는 고통을 받게 하죠. 세 번째는 송제대왕이 관장하는 한빙지옥인데 음란한 생각이나 행동을 한 것을 심판하는 지옥으로 옥졸들이 철퇴를 통해 죄인들을 얼음굴로 집어넣고 고통 끝에 그들이 간신히 빠져나오면 손발이 얼음에 달라붙어 뼈가 다 보이게 되며 고드름이 몸을 관통하는 등의 고통을 받는데 죄인들이 추위에 굳어져가면 옥졸들이 바늘로 찔러 죄인들을 산산조각 내고 짓밟아 구덩이에 넣고 도로 살려내어 반복해서 형벌을 받게 하는 곳입니다. 제4지옥은 검수지옥으로 오관대왕이 관장하는데요. 이곳엔 위험에 처한 사람들을 외면한 자들이 가는 지옥으로 칼로 된 나무가 우거진 숲속으로 옥졸들이 죄인을 집어던져 찔리게 하여 고통을 받게 하는데 죄인은 몸을 움직일 때마다 살이 한 점씩 떨어져 나가게 되는 고통스러운 형벌을 받게 되죠. 제5지옥은 염라대왕이 다스리는 발설지옥인데 타인에 대한 험담을 많이 하거나 거짓말을 계속하는 죄인들이 가는 지옥으로 죄인을 형틀에 매달아 혀를 뽑아내고 몽둥이로 짓눌러 넓고 얇게 편 다음에 소가 밭을 갈듯이 쟁이로 혀에 고통을 주는 형벌을 받습니다. 이곳을 다스리는 염라대왕은 흔히 저승 전체를 다스리는 존재로 알려져 있죠. 여섯 번째는 독사지옥으로 변성대왕이 다스리는데 살인, 강도, 반역 등의 강력범죄를 저지른 죄인들이 가는 지옥입니다. 이곳에서는 굶주린 뱀들이 우글거리는 구덩이로 옥졸이 죄인을 밀어넣으며 뱀들이 죄인의 몸을 감아 끊임없이 물어뜯어 죄인에게 고통을 준다고 하죠. 제7지옥은 거해지옥으로 태산대왕이 다스리는 곳이며 상업적인 문제와 관련된 죄를 지은 이들, 주로 사기꾼들이 가는 지옥으로 옥졸이 죄인을 형틀에 묶고 커다란 톱으로 죄인의 몸을 가르는데 죄인은 톱에 의해 몸이 잘려지고 많은 피를 흘리는 고통을 받게 됩니다.
제8지옥은 평등대왕이 관장하는 철상지옥으로 부정부패로 금전을 모은 죄인들이 가는 지옥이죠. 죄인을 쇠절구에 찌운 후 쇠못이 빼곡히 박혀있는 평상에 눕게 하며 목조리 죄인 스스로 못에 머리를 박으라고 강요하는 등의 고통을 주어 죄를 다스립니다. 이때 지장보살이 죄인들을 구제하기 위해 동자를 거느리고 나타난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지옥은 풍도지옥으로 도시대왕이 다스리는데 불륜을 저지른 죄인들이 가는 지옥으로 여기서 1년간을 체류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곳은 살을 에이는 듯한 몹시 차가운 바람을 불게 하여 죄인들이 한기에 고통받도록 하는 형벌을 받게 하죠. 마지막 제10지옥은 오도전륜대왕이 관장하는 흑암지옥으로 부모님이나 스승의 것을 훔친 자들이 가게 되는 곳입니다. 죄인은 낮도 밤도 없이 숨막히는 적막 속에 갇혀 마지막 심판을 받으며 생전의 업보에 따라 육도윤회의 길로 가게 된다고 하네요. 다른 한국 신화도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